20야드 이내에서 무조건 파세이브를 하거나 버디를 만들 수 있는 치핑 거리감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진짜 비밀이에요. 훈련량이 많지 않아도 코스에서도 바로 쓸 수 있는 거리감 만드는 법을 일단 먼저 알려드릴게요. 어렸을 때 구슬치기를 저는 해봤는데 구슬치기 안 해봤죠?
구슬치기까지.
아, 그게 뭔지 모르죠.
네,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구슬치기?
구슬치기를 아는 분들은 굉장히 공감할 거예요. 지금 이 거리를 내가 공 던진다, 구슬치기 한다는 느낌으로 팔을 이렇게 휘두르면 돼요. 한번 맞춰볼까요? 아, 그냥 눈대중으로 이렇게 해서 팔을 요 정도 휘두르면 될 것 같아요.
오, 어머,
오, 얼추 비슷하네요. 자, 구슬치기. 공을 이렇게 굴려볼 거예요.
오,
오, 감이 살아있네요. 한 번 더.
오, 나이스.
오, 들어갔다. 오, 오.
아, 아쉽게 들어가지 않았어요. 방금 구슬치기 했던 것처럼 팔을 이렇게 휘둘렀던 이 느낌, 공을 던졌던 느낌의 스윙 크기면 이 정도의 거리를 그냥 만들 수가 있어요. 공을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던졌던 팔의 느낌대로 클럽을 잡고 기본적인 치핑 셋업을 한 다음에
와.
와, 들어가나요?
오, 들어갔다. 오, 나이스.
아우, 이것도 아쉽네요. 이 거리감을 프로들은 훈련을 통해서 딱딱 만들어낼 수 있지만 아마추어 골퍼들은 아, 이거 얼마만큼 스윙을 해야 되고 어디쯤에 떨어뜨려야 되는지 그런 기준점이 없잖아요. 근데 내가 공을 던지듯이 공을 던질 때 팔을 휘둘렀던 양만큼 굴려주면 거리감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어쨌든 골프 스윙이라는 게 클럽을 잡고 있지만 클럽을 던지는 동작이잖아요. 이 동작이 풀스윙일 때는 이렇게 다 던지는 거지만 그린 주변에서 짧은 건 이렇게 조금 움직이지만 이것 또한 던지는 느낌이에요. 이 던지는 느낌을 응용한다면 그린 주변에서 거리감을 잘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요 정도 휘둘렀던 느낌이다. 이 휘둘렀던 느낌을 응용해서 클럽을 잡았지만 그 오른팔의 느낌을 살려서 치핑을 해보는 거예요.
와우.
와, 나이스.
들어갈 것
오,
들어갔다.
같아요.
들어갔다.
들어갔다!
오, 아.
아쉽네요. 이렇게 하면 대략적으로 그린 주변에서 거리감을 만들 수가 있어요. 굉장히 쉽게 코스에서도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죠. 이거보다 조금 더 디테일한 공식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 공부터 핀까지는 10발자국이에요. 10발자국이면 어느 정도의 캐리를 시키면 굴러가서 홀 근처에 붙을까요? 10발자국이면 하나, 둘, 셋, 3개 혹은 3개 반. 요 정도의 캐리가 되면 나머지가 굴러갑니다. 예를 들어서 15발자국이다 하면 5발자국의 캐리가 되면 10발자국 굴러가게 되는 거죠.
어.
이런 확실한 내가 공식을 알고 있다면 거리를 정확하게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파세이브 혹은 버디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생각해야 될 건 이 기준은 평지 기준이에요. 약간의 오르막이거나 내리막일 때는 더하거나 빼는 그런 계산이 필요합니다. 자, 10발자국이니까 제가 집었던 3발자국 정도에 딱 캐리를 시켜볼게요.
오! 들어갔다.
딱 맞네요.
오! 오!
오, 와.
오! 오!
그렇게 놀랄 일이 아닙니다. <laughs> 제가 알려드린 이 공식만 있으면 넣거나 파세이브 무조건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놀랄 일이 아닙니다.
오, 네.
또 해볼까요? 자, 공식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10발자국이니까 아, 3발자국 정도의 캐리 시키면 거리가 딱 맞는구나. 치핑 셋업을 하고 이 공식을 딱 이용해서 저 3발자국만 떨어뜨리면 무조건 파는 지킨다.
오.
오, 나이스.
오.
오, 또 들어가나요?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아쉽네요.
아, 나이스.
무조건 파는 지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진짜 말하고 싶은 건 이런 겁니다. 자, 제가 두 가지 유형을 보여드릴게요. 아마추어 골퍼 입장에서 이런 상황에서 약간 짧아요. 짧아요. 짧은 거에는 크게 동요하지 않습니다.
음.
좀 길어요. 오, 엄청 놀래요. 무조건 길어야 되는데 홀을 지나치는 스피드가 필요한데 짧은 거에는 별 반응이 없다가 길면은 막 오, 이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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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단 말이죠.
오,
이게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다 알죠? 홀을 지나치지 않으면 들어가지 않는다.
네, 아.
맞습니다.
홀을 지나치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찬스가 없는데 짧은 거는 괜찮은데 길면은 막 안달복달해요. 퍼팅도 그렇고요. 이 치핑도 무조건 홀을 지나치는 스피드에 대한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제가 마지막에 치핑을 해서 굴러갔어요. 홀을 지나쳤어요. 지나갔을 때 봤어요?
라이가 보였죠?
그렇죠. 어디로 어떻게 휘었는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오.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짧으면 저기서부터 또 브레이크를 엄청 찾아봐야 돼요. 그러면 파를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홀을 지나쳤어요. 지나쳤으면 이 브레이크를 미리 봐뒀기 때문에 돌아오는 펫이 굉장히 쉽다라는 거죠.
아, 이거 답지를.
그래서 무조건 파를 지킬 수 있습니다. 치핑을 할 때 홀에 딱 맞추는 그런 거리, 짧은 거리, 이거 절대 안 되고요. 무조건 홀 뒤 30cm는 지나가는 스피드로 거리감을 계산해야 됩니다.